반갑습니다. 베이비도지 홀더분들. 항상 누구보다 빠르게 코인 소식을 전해드리는 타점 여신입니다. 오늘은 베이비도지 생태계의 따끈따끈한 최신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베이비도지가 1001 페스티벌 서울 행사에 참여할 것이라는 공식 발표가 나왔습니다. 9월 24일에 열리는 행사고요. 한국 서울에서 열리는 행사로서 특히 국내 커뮤니티 내에서 인지도와 활동성을 높이는데 큰 도움이 되겠죠. 이 이벤트는 엘뱅크 랩스에서 주최를 했고요. 한국 블록체인 산업진흥협회의 공식 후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3,000명 이상의 웹3, K-팝, crypto 문화 팬 및 커뮤니티 구성원 등이 참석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한국의 어린 시절 게임 문화에 웹3나 crypto 문화를 융합하여 여러 게임들이 계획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베이비도지가 crypto, K-팝, 한국 문화 이벤트의 한 축으로 이름을 내는 것만으로도 브랜드 노출이 클 것이고, 문화 행사 참여자들이 crypto 커뮤니티로 유입될 가능성도 굉장히 크죠. 또 브랜드 인지도가 올라가면 거래소나 플랫폼에서의 관심도 함께 상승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신규 상장이나 리스팅 한정 이벤트 등이 뒤따를 수 있기에 이번 행사 참여에 큰 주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공식 사이트나 정보에 따르면 베이비도지는 현재 80개 이상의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다는 발표가 확인이 되었는데요. 계속해서 추가적인 상장이 진행되고 있고 글로벌 접근성이 점점 더 보강되고 있다는 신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양한 지역, 다양한 페어로 거래 가능한 활성 거래소가 많을수록 글로벌 신규 투자자 유입도 쉬워지고 유동성 측면에서도 유리해지니까요. 그리고 현재 커뮤니티에서 핫한 주제가 또 있죠. 바로 크라켄 거래소에서의 베이비도지 상장 가능성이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 상장 신청은 제출이 되어 있습니다. 준비 중인 상태이나 listing pending이라는 구체적인 발표는 아직 없지만 계속해서 베이비도지도 X에 크라켄을 암시하는 듯한 글을 올리고 있고 추후에 추가적인 발표나 소식이 들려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대망의 소식이 남아있죠. 우선 작년 엄청난 급등을 보여줬던 바이낸스 상장 당시를 잠깐 짚고 넘어갈 건데요. 상장 발표 직후 시장은 폭발적으로 반응했습니다. 베이비도지 가격은 하루 만에 57% 이상 급등을 했고 심지어 가격 상승과 함께 수동 소각 계획도 발표가 되면서 호재 분위기가 이어졌었죠. 흥미롭게도 상장 직후 바이낸스는 약 690만 달러 규모의 베이비도지 토큰을 구매하기도 했습니다. 이는 총 공급량의 4.91%에 해당하는 수준으로 유동성과 커뮤니티 신뢰를 강화하려는 전략으로 해석이 되는데요.
전 세계 거래소 중 최정상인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베이비도지를 상장하는 것만으로도 모자라서 690만 달러 규모의 토큰을 구매했다는 사실이 베이비도지의 전망에 대해서 바이낸스 측에서 굉장히 좋게 평가를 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후 베이비도지 팀은 코인베이스 상장 신청을 곧이어서 진행했죠. 2024년 12월 13일 베이비도지 팀이 상장 절차 신청을 먼저 알렸었고 코인베이스는 이를 접수했으며 긍정적으로 검토 중이라는 답변도 보내왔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베이비도지 공식 계정에서 코인베이스, 크라켄, 크립토닷컴 등 대형 거래소와 대화 중이라는 내용도 암시했죠. 현재 베이비도지의 소각 프로젝트와 함께 코인베이스 상장 절차도 준비 중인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된다면 베이비도지 가격은 얼마나 상승할 수 있을까요? 코인베이스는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미국 최대 거래소로 국제 투자자들의 유입이 급증하면서 거래량과 관심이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 있습니다. 바이낸스 상장 당시보다 더한 단기 급등, 상상 이상의 상승 랠리가 나올 수 있다는 분석이 압도적인데요. 게다가 코인베이스 상장 이후 업비트와 빗썸 같은 국내 대표 거래소들의 연쇄적으로 상장할 가능성도 열려있죠. 현재 베이비도지는 BSC 기반으로 잘 굴러가고 있지만 이더리움과 솔라나로의 bridging 계획이 이미 공식 발표가 됐습니다. 심지어 코드 감사도 진행 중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성공적으로 이뤄진다면 글로벌 유동성이 폭발적으로 유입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더리움과 솔라나는 전 세계 DeFi의 심장과 같은 네트워크이기 때문이죠. 물론 새로운 네트워크와 연결이 되는 만큼 기술적 리스크나 일정 지연 가능성도 존재하지만 성공한다면 베이비도지는 단순한 밈코인을 넘어서 multi-chain 자산으로 자리 잡게 될 겁니다. 정말 다이나믹한 변화들이 이어지고 있죠. 베이비도지는 단순히 커뮤니티 밈코인을 넘어서 실사용성과 기술적 진화를 동시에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홀더분들도 이렇게 전망이 밝은 이 베이비도지로 수익을 극대화하려면 이런 베이비도지의 중요한 소식들을 놓치지 않고 알고 계셔야만 정확한 타이밍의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크게 얻으실 수 있는 거겠죠. 그래서 제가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홀더분들께만 베이비도지의 코인베이스 상장 준비 과정과 실시간 정보들을 바로바로 공유해드리는 베이비도지 비공개 정보방을 초대해드릴까 하는데요. 상장 정보, 물량 소각 소식, 그리고 제가 오늘 말씀드렸던 베이비도지의 호재 소식들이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베이비도지 홀더분들이 이 정보방에서 꿀 정보들 얻어가시고 있고요. 퍼센트 무료로 정보가 공유되고 있는 방이기 때문에 베이비도지 홀더분들이라면 꼭 참여하셔서 중요 정보들 하나도 놓치지 않고 다 얻어가시길 바라고요.
거기에 더해서 밈코인 airdrop 선물도 같이 드리고 있기 때문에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영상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 후 신청만 해주신다면 바로바로 베이비도지 비공개 정보방 초대 링크 발송해 드릴 건데요. 극비 정보들 또한 포함이 되어 있기도 하고 깨끗한 방 관리를 위해서 딱 50분만 추가로 초대해 드리려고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적 요구하는 유료방이 아닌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는 정보방이니까요. 가입하셔서 실시간으로 소식 챙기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된다는 거 아시죠? 베이비도지 코인 때문에 근심 걱정 가득한 홀더분들 많으실 텐데 이번 하반기 베이비도지의 전망이 너무 좋으니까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